When the sun sets its weary head and the shadows stretch and weep, I hear the whispers of what you said in the silent promises we keep. The moonrise brings a lonely tune when through the pine.
자, 대한민국의 정통 낚시, 붕어 낚시의 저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펼쳐진 3일간의 대장정. 방송은 불과 25분에 불과하지만 저 진행자 저 포함 우리 PD님 그리고 스태프들이 3일간의 대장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실 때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제가 엊그제 진천 가가지고 태풍을 맞는 바람에 감기가 진하게 왔습니다. 3일 동안 나름 좀 고생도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하지만 재미있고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TV를 통해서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이 즐거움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Songs are faint in a world painted in black and white. All colors seem to taint. Beneath the old oak I sit inside. Leaves rustle like your gentle breath. I count the stars in the night sky, hoping to find you, I confess.
와, 분위기는 진짜 끝내준다. 사실 이렇게 고생을 해야지 또 그만큼의 보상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차 대고 지금 한 50m 들어가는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그나저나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그 속바지를 한 3개 정도 입고 그 위에다 오리털 바지까지 입었더니 이거 관절이 안 구부러져. 환장하겠네 이거. 저기 좌대 가서 이거 한번 벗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밤에는 너무 춥거든요. 근데 낮에는 또 햇빛이 쨍쨍 찌니까는 덥네. 일단 자리 가서 요거 옷 벗어놓고 대편성 한번 해볼게요. 아, 역시 짐바리는 쉬운 게 아니야. 그래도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들께 좋은 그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노력 좀 해보겠습니다. 관절이 안 구부러져.
지금 대편성은 세대를 해놨는데 수심 같은 경우는 한 2m 50 정도로 고르게 돼 있습니다. 다 똑같아요, 수심이. 근데 워낙에 여기 백곡저수지가 다소 수심이 깊은데 제가 앉아있는 자리는 요렇게 홈통 쪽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수심이 한 2m에서 2m 50 정도, 그래도 좀 얕은 수심이고 또 좌우로 갈대가 많이 자라 있어 가지고 바람 안 타고 좋습니다. 대충 눈대중으로 2m 50 정도 맞춰 가지고 던지면은 대충 맞더라고요. 이 정도? 바람이 좌측에서 우측으로 부니까 오른쪽 먼저 좀 세팅해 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은 고사목들이 많아 가지고 잘못하다가는 아시잖아요. 목줄 사망. 40대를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 미끄러워. 자, 너무 멀리 갔나? 잉어 제대로 걸리잖아요. 그럼 한눈 팔고 있다가 잉어 제대로 걸리면 이거 좌대까지 끌려가. 그럼 오늘 마감해야 돼요. 그렇죠. 좌대 살 돈 모을 때까지는 방송 못하지. 지금 해가 정면이라 화면에 잘 그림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정면으로 해가 지고 있거든요. 한 1시간, 2시간 정도면 어두워질 것 같아요. 오늘 밤낚시에 승부 딱 걸어가지고 12시 전에 여러분들께 멋진 결과물 보여드릴게요. 자, 기대해 주세요. 출발! 무릎. 자, 현재 시간이 오후 5시입니다. 드디어 결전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대한민국의 3대 장, 고추장, 된장, 초저녁장. 봐봐, 내가 이거 안 웃기다 그랬잖아. 피디님, 내가 이거 안 한다 그랬잖아. 안 웃기다고.
자, 보시면 현재 정면으로 서산으로 해가 꼴까닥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한 20, 30분 있으면 완벽하게 어두워질 것 같아요. 그때부터 본격적인 낚시 시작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 수심이 한 2m 50 정도 되거든요. 그나마 여기 포인트 중에서는 얕은 곳에 속하는 거예요. 저기 앞에 보시면 본류권에는 막 4m, 5m 무지하게 깊습니다. 그나마 여기가 얕은 곳이기 때문에 대물붕어들이 어두워지면 먹이 활동을 하기 위해서 올라탈 거라고 저는 예상해 봅니다. 집중해 보겠습니다. 덜컹 해야 되는데. <laughs> 보셨어요, 피디님? 네? 피레미, 피레미, 피레미. 확인. 일단 생명체 확인. 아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나오다가 지가 털었어요. 자동방생. 아, 일단은 생명체가 <laughs> 물속에 생명체가 움직이고 있다는 건 좋은 징조입니다. 이렇게 잡아 올라오다 보면 또 붕어가 같이 올라오더라고요. 아예 입질 없는 것보다는, 그죠? 저거 뭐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아! 야! 오, 힘 봐! 와. 아, 옆에 걸 또 감고 나오네. 와우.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붕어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와. 거보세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잡어가 나오다 보면 붕어가 함께 딸려 나오는 거거든요. 오, 예. 왔어, 왔어, 왔어. 와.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 자, 자, 드디어 올 곳이 왔습니다. 백곡저수지에 대물이 아닌 소물붕어. 오, 야, 작어도 승질머리 보세요. 에? 예, 화난 거 보세요. 와, 장난 아니다. 와, 붕어는 진짜 이쁘다. 사이즈가 좀 아쉽긴 한데 멋있습니다. 떡붕어는 아니지? 토종 붕어네요. 7치. 어째 이렇게 그냥 첫 수부터 7치요. 아, 예? 와, 진짜 입질은 기가 막혔어요. 뭐 화면에 입질이 담겼는지 모르겠는데 찌올림 정말 멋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 수심이 한 2m 50 정도 되잖아요. 깊은 수심이다 보니까 손맛이 아주 당찼습니다. 7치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뭐 9치에서 월척급 손맛을 안겨준 이쁜 붕어네요. 사실은 지금 현재 우리가 촬영을 하고 있는 시기가 11월 말이거든요. 이제 소위 말해 우리가 얘기할 때는 시즌 마감, 비수기라고 봐야죠. 비시즌인데 사실 여기 포인트 같은 경우는 시즌 그 4월달 산란기 때는 그 조사님들이 꽉 들어찰 정도로 그렇게 인기 있는 포인트예요. 이게 워낙에 거대한 저수지이기 때문에 요런 수몰나무 지역 요쪽으로 산란기 때 대형급 붕어들이 산란을 하기 위해서 많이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봄에 오면은 자리가 없을 정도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꾼들이. 근데 지금 현재 촬영을 하고 있는 시점은 11월 말이기 때문에 사실은 비시즌이죠. 그래서 뭐 반신반의 했습니다. 과연 오늘 붕어를 만날 수 있을까? 좀 의심하면서도 그래도 뭐 우리가 뭐 언제 그거 정해놓고 낚시합니까? 이미 마음은 물가에 나가 있기 때문에 뭐 고기가 나오고 안 나오고를 떠나서 우리는 무조건 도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이쁘다. 방생하겠습니다. 예. 여기 지대가 좀 높아서 던질게요. 자, 들어가. 어우, 아프겠다. 야, 배치기 미안해. 야, 그래도 붕어는 봤다. 와, 11월 말에 이렇게 추운데, 어? 애기 붕어라도 저게 어딥니까? 절반의 성공이다 오늘.
Old photo on the mantel, colors starting to gray. Memories like a candle, flicker in a gentle sway.
Face is worn and dusty, time has had its way. Love that's never rusty, in my heart it'll stay. Oh, the stories it could tell of days gone by so well. In the frame it rests so still.
자, 현재 시간이 밤 11시 정도 됐습니다. 근데 복병이 나타났어요. 맞바람이 터졌습니다. 지금 얼굴이 다 따갑네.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사실 저희가 촬영을 하게 되면 일정을 잡을 때 최소한 2주 전에 약속을 하거든요. 피디님하고 2주 전에 스케줄을 잡고 오늘 어디서 촬영하기로 약속을 하고 오늘 현장에 딱 왔습니다. 근데 며칠 전부터 일기예보를 저희가 확인을 했는데 썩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뭐 비나 바람이 크게 잡혀 있지는 않았는데 오늘 낮에 현장에 딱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햇빛이 쨍쨍 찌고 바람은 조금 불었지만 날씨는 좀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초저녁에 밥 먹고 일기예보를 딱 확인하니까 새벽에 갑자기 비가 잡혔습니다. 그러고 나서 현재 시간이 밤 11시인데 한 2시간 정도 후면은 비가 좀 쏟아질 것 같아요. 실시간으로 지금 일기예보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거기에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맞바람이 터져가지고 지금 자리에 앉아있기가 좀 힘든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좀 결단을 내리겠습니다. 일단 본부석으로 가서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에 좀 일기를 확인하고 낚시가 가능하면 한 두세 시간 정도 진행하고, 만에 하나 안 될 경우 뭐 장소를 이동을 하던 내일 다시 촬영을 하던 뭔가 대책을 좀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낚시 불가능한 상황. 바람이 초속 한 5m 정도 부는 것 같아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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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우! 와, 와, 얘 봐. 승질 봐. 승질 더러운데? 아. 자, 첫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
자, 대한민국의 3대장, 고추장, 된장, 오전장의 첫 붕어. 자, 와, 황금붕어. 자, 이동한 보람이 있습니다. 엊그저께 충북 진천의 백곡저수지 가서 태풍을 정면으로 맞았습니다. 감기까지 옮았어요. 아, 진짜 맞바람을 얼마나 맞았는지 감기가 진짜 진하게 올렸습니다. 그래갖고 집에서 식가 하다가 저는 백곡저수지에서 어느 정도 좀 분량이 나왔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우리 피디님 같은 경우 저보다 붕어낚시의 저력 이 프로그램에 더 애착이 많으신 분입니다. 저는 마감을 하고 싶었지만 우리 피디님께서 이걸로는 부족하다, 한 번 더 이동해서 조금 보충 촬영을 하자. 그래서 충북 보은에 있는 저수지로 이동을 했습니다. 새벽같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두울 때 들어와서 배편성 딱 해놓고 아침에 낚시를 하려고 딱 했는데 안개가 너무 자욱해 갖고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 그래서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8시 좀 넘었거든요. 아직 해도 안 올라왔어요. 이제 막 첫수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감기 투혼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에 밤낮으로 기온차가 너무 심해서 충북 진천 백곡지 태풍 맞고 그냥 감기 그냥 다이렉트로 걸려버렸어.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야, 입질 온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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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으아! 와, 와, 우와, 힘 봐. 와, 대박. 오. 야, 그만 써, 힘. 어? 형도 기운 없어. 적당히 써야지. 어? 으아. 어? 힘도 임마 적당히 써야지. 형도 지금 감기 걸려갖고 힘들어 죽겠는데. 좋아. 좋아. 때깔 좋아. 조금 아쉽다, 사이즈가. 그래도 붕어가 때깔이 최고다, 최고, 최고. 좋아.
뭐요? 일로 갖고 와봐. 춘식아. 뭐요? 내 거보다 더 큰디? 이럴 수 있는겨? 줘봐. 와, 월척이다. 와. 아, 와. 춘식이가 잡은 거 월척인데요? 피디님. 살짝 부러운데? 줘봐. 오. 자.
Peel it back to reveal sweet taste is surreal.
딱 서봐.
Groove with every peel.
야, 춘식이가 요거 한 마리 했습니다. 오, 멋진데. 야, 월척이다. 딱 월척이다. 그지? 와, 붕어 때깔 봐. 기가 막히다. 어? 시커먼 게 너랑 피부가 똑같아. 어떻게 된겨?
쫙 내밀어 봐.
야, 포크는 따로 있네.
그럴 수 있는겨? 지금 촬영에 방해하러 온겨?
아닙니다.
얌전히 낚시야.
네.
지금 촬영 중이요.
네, 네.
예. 자, 계속 해볼게요, 여러분. 자, 대한민국의 정통 낚시, 붕어 낚시의 저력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펼쳐진 3일간의 대장정. 방송은 불과 25분에 불과하지만 저 진행자 저 포함 우리 PD님 그리고 스태프들이 3일간의 대장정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화면을 보실 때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제가 엊그제 진천 가가지고 태풍을 맞는 바람에 감기가 진하게 왔습니다. 3일 동안 나름 좀 고생도 하면서 촬영을 했습니다. 하지만 재밌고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TV를 통해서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이 즐거움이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날 충북 진천에 있는 백곡저수지에 정말 대차게 도전을 했지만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밤에 태풍이 불어오면서 진짜 감기까지 얻어왔습니다.
이 무릎이 안 꼬부러지니까 <laughs> 경사 내려가는 게 일인 것 같고, 바지를 너무 많이 입고 다녔어요. 아침에 영하 1도였었거든요.
<laughs> 정말 고생 많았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저희가 촬영을 강행하려고 했으나 진짜 초속 한 10m 정도 이상 바람이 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피디님이 딱 결단을 내리고, 아, 도저히 안 되겠다, 잠깐 휴식을 취하고 다른 곳으로 장소를 이동하자. 그래서 일기예보를 확인해 보니까 이 보은권이 날씨가 좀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보은권의 소류지에 와서 새벽에 진입을 해서 대편성을 하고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안개가 너무 자욱해 가지고 오전 낚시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러고 나서 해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낚시를 했는데 그래도 운 좋게 사이즈가 뭐 큰 붕어는 아니지만 7치, 8치, 9치급 붕어가 마리수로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나름 저희는 정말 재밌고 즐겁게 촬영을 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제 낚은 붕어, 오늘 낚은 붕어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늘 시간 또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보여드릴게요. <coughs> 저것도 입질 왔었네. 에? 피디님, 이거 입질 온 것 같은데? 서 있는데 찌, 그지? 찌 서 있지? 저거 봐봐. 어때요? <laughs> 봤어요? 물고 있는 거? 미치겠다 내가. 와, 찌가 서 있길래 채 봤더니 물고 있네, 물고 있어. 이건 드롭봉 해도 되겠다. 하나, 둘, 으쌰. 아, 마지막 피날레 붕어. 우! 야, 좀 일찍 나오지. 응? 형 엔딩 멘트 하고 있는데 나 뭐 어떻게 야. 아하. 좋다. 자, 들어가. 바로 방생이다 너는. 자, 오늘의 장원 갑니다. 어허이. 잘가. 이것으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미흡한 방송 끝까지 시청해주신 전국의 한국낚시방송 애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허, 이게 웬 떡이요? 이게 웬 떡이요? 어? 오케이. 아, 뜰채가 이게 맛이 갔네. 에이, 진짜. 뜰채 왜 이래야, 이거. 뜰채 찢어졌다. 에이, 왜 그러지? 와. 자, 오늘의 첫 수입니다. 아, 어제 진천에 가서 그냥 비바람 태풍에 진짜 월월월 그 개고생이라고 하죠. 아, 엄청나게 고생하고 왔는데 보은에 와서 첫 번째 붕어로 보상 받았습니다. 뭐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뭐 손맛은 괜찮았습니다. 사실은 밥 먹으려고 뒤에서 저녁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찌가 그냥 꼭대기 탁 찍어가지고 동동동동거리고 있네. 아, 붕어 멋지네요. 야, 사이즈는 8치 정도 될 것 같은데.